안녕하세요. Aplus입니다. 이제 오랜만에 또 돌아왔죠. 한동안 좀 바빠가지고 미뤄졌는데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변수 함수의 마지막 파트입니다. 뭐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정도만 기본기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테일러 급수 파트입니다. 여러분들이 예전에 1변수에서 했죠. 한번 공부를 해볼까요? 자, 여기 초록색 박스 보시면 테일러 급수 우리 옛날에 했습니다. 1변수는. 이번엔 다변수를 해보겠다는 거죠. 다변수도 가능하겠죠. 여기 있는 필기만 이해하시면 기초적인 것들은 다 풀 수 있으니까 따라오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1변수 살짝 복습해 볼게요. 일단은 1변수는 뭐였죠? 구간 a, x에서 충분히 미분이 가능하다 라는 전제 조건이 필요하죠. A, 이거 뭐죠 이게? 이게 무슨 말이냐면 A에서 X로 이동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A는 무엇이냐? 얘는 기준점이죠. X는 목표점입니다. 쉽게 말해서. 사실 제가 배운 거랑 좀 기억이 다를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걸 먼저 얘기하겠습니다. 자, 우리 테일러 급수를 전개를 하면 뭐였죠? n은 0부터 무한대까지 n factorial 분의 f의 n번 미분한 거에 a, x-a의 n승이었죠. 이거 증명도 몇 급수 시리즈에서 쭉 이어서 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시면 앞에 한번 다시 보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죠. 근데 우리가 이거를 쭉 나열을 했을 때 FA 더하기 1 factorial 분의 F 한 번 미분한 거니까 A x-1승 더하기 F 두 번 미분하고 x-a의 제곱인데 빼먹으면 안 되죠. 2 factorial 분의 더하기 3 factorial 분의 F 세 번 미분해주고 A x-a의 3승 플러스 쭉쭉쭉쭉 갔습니다. 맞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조금 심플하게 어떻게 줄 거냐면 x-a를 h로 둘 겁니다. 이해됐나요? 그리고 h를 dx분의 d, 이거를 d로 두겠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죠? 한번 해볼게요. 이 두 개로 치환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fa 더하기 f'a의 h 더하기 2 factorial 분의 f 두 번 미분한 거에 a의 h square 플러스 3 factorial f 세 번 미분한 거에 a h 3승 플러스 blah blah blah. 맞죠? 그러면 미분되어 있는 게 여기 있고요. h가 여기 있고 미분되는 게 여기 있고요. H가 여기 있으니까 뒤로 두겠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F, A 더하기 D, F, A 더하기 2 factorial 분의 D square F, A 이런 식으로 가겠다는 거죠. 3 factorial 분의 D 3승 F, A. 그러면 이게 쭉 가면 어떻게 될까요? n factorial 분의 1 d n승 F C가 되겠죠. 이건 뭐죠? 이 C는 우리 5차 항이 들어가는 마지막 항이라고 우리가 예전에 복습을 했죠. 이 전에는 뭐가 들어갈까요? n-1 factorial 분의 d의 n-1 f a가 들어갑니다. 이 c의 값은 우리 지금 복습이니까 c의 값은 어디와 어디 사이에 있다? x와 a 이 구간 사이에 있겠죠. 그래서 더 큰 값을 넣어줬다고 우리가 그때 한번 이야기 나눴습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여러분, 마찬가지로 다변수에서는 뭘까요? 이게 1변수다. 그럼 다변수에서는 a, b가 어디로 갑니까? X, y로 이동한다 생각하는 거예요. 위랑 똑같죠? 이해됐나요? 아까는 a 한 점이니까 1변수의 하나니까 a에서 b, x로 이동. 얘는 a, b가 x, y로 이동한다라고 생각하시고 마찬가지로 여기서 x-a를 h로 y-b를 k로 치환을 하겠습니다. 왜요? 위에서 이걸 치환하듯이 같은 원리로 y좌표까지 신경 써주겠다 이건 거죠. 여기까지 따라왔나요? 자, 그러면 이어서 가볼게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우리가 D항도 있겠죠. D항. 됐나요? D항 얘기하기 전에 일단은 먼저 나열부터 해볼까요? 자, 그러면 여기에 A만 있던 항들이 뭐가 들어갈까요? A, B가 들어가겠죠. 단순하죠. 그러면 F, A, B 더하기 D, F, A, B 더하기 2 factorial 분의 1 D square F, A, B 더하기 blah blah n-1 factorial 분의 1 D의 n-1 F, A, B 그리고 마지막 5차항을 n으로 잡았을 때 dn F 근데 여기에 뭐가 들어갈 거냐면 P, 저는 T라 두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죠? 원래는 C가 들어갔으면 뭐 C, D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뭐 그렇게 해서 뭐 맞춰줄 수는 있는데 PT로 일단은 설명드린 이유는, 그래서 PT가 아까 말했다시피 A, B에서 어디로 간다 했죠? X, Y로 간다 했죠? 그러면 이거를 매개변수 형태처럼 고쳐주면 이거 형태 맞나요? 이해가 안 돼요. 무슨 말이냐면 이 t가 0이면 뭡니까? A, B에서 시작이죠. 맞나요? 그러면 t의 값에 따라서 간다라는 의미를 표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매개변수. 우리가 calculus 2 파트, 그러니까 앞쪽 미적분학에서 얘기했죠. 일단은 아, 이런 게 있구나. 문제를 풀면서 조금 더 와닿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아, 그러면 이렇게 나열했어요. 그러면 이 자식이 뭐 그거군요. 아, 여기 이거 빼먹었죠. n factorial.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기서 D항을 우리가 뭘로 둔 거냐면 D항은 이변수니까 지금 이변수로 둔 거죠. 3변수도 마찬가지예요. 이변수로 뒀으니까 뭡니까? H partial x분의 partial round라고도 말하죠. K round y분의 round f로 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죠? 바로 이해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위에서는 h 곱하기 하나 미분한 거를 d로 뒀어요. 근데 우리는 이번엔 두 개잖아. 그래서 h랑 k가 각각의 편미분이 이루어졌다라는 의미입니다. 됐나요? 여기까지. 근데요. 아, 미안합니다. 여기도, 여기, 이게 F가 있어야겠다. 그지? 그냥 D 하면 이건데, 맞죠? 그러면 F를 붙여주는 거야. F를 붙여주면 이게 뭐가 됩니까? H partial 분배 법칙해서 F 더하기 K 곱하기 partial Y분의 partial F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뭘 생각할 수 있냐면, 아, 그러면 H, K랑 fx에 대한 편미분과 fy에 대한 편미분이 내적한 형태로 나눠주면 되겠네요. 좀 더 이쁘게 보이려면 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
이 형태. 아, 개념은 뭐 대충 알겠어요. 그럼 d square까지 해보자. D square f 붙여주겠습니다. 그러면 h partial x분의 partial 더하기 k y round, 말을 round partial 둘 다 제가 섞어서 쓰는데 최대한 하나로 통일할게요. F. 그럼 이걸 좀 나열해주면 뭐가 됩니까? H제곱 fxx 더하기 2hk 분배 법칙까지 한 겁니다. Fxy 더하기 k제곱 fyy가 나올 수 있겠다. 이거 내적으로 표현해주면 뭡니까? H제곱 콤마 k제곱 콤마 2hk equal 뭡니까? Fxx fyy fxy가 되겠네. 미안해요. 내적. 여기까지. 두 번째 구했다. 그럼 세 번째 항도 한번 해볼게요. D3승은 F. 그러면 H round X분의 라운드 플러스 K round Y분의 라운드 3승 F니까 얘를 나열해주면 H 3승 F X XXX, 아이고 세 번이나 3H 제곱 K F X 두 번 Y 한 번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X X Y 더하기 3HK 제곱 F X Y Y 더하기 K의 3승은 뭡니까? F Y Y Y 해서 이것도 내적으로 표현해주면 H3승, 3H 제곱 K, 3HK 제곱, K3승 뭘 내적한다? F X X X F X X Y F X Y Y F Y Y Y 이렇게 해줄 수 있겠네. 내적을. 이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됩니다. 자, 1기랑 2기랑 비교가 되시나요? 생각보다 막 그렇게 어렵진 않죠. 우리가 1기에서 할 때 그러면 1차 근차식, 뭐 2차 근차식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해봤잖아요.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똑같습니다. 1차 근차식을 구하라 하면 여기까지 구하는 거고, 2차 근차식을 구하라 하면 여기, 3차는 여기까지겠죠. 여기 좀 빠지겠는데 3까지. 이렇게 구하는 방식은 똑같다. 근데 이제 문제를 풀어보면서 조금 더 쉽게 약간 감을 잡으시면 좀 쉬운 파트입니다. 기본적인 문제를 풀 때는. 자, 감을 잡으러 한번 가볼게요. 개념은 저렇다. 그러면 여기서 각각 구한 거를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 되겠죠? 너무 복잡한데요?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문제가 여기입니다. 자, 문제 한번 읽어보시고 여러분들이 멈춰서 한번 풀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안 되더라도 한번 풀어봅시다. 자, 풀어보셨나요? 자, 그러면 풀어볼게요. 자, F, P 더하기 D, F, P 더하기 2 factorial 분의 D square FP 뭐 그리고 3 factorial 이렇게 쭉 가는데 뭘 구하래? 1차, 2차만 구하라 했으니까 얘는 구할 수 없겠네. 얘가 1차의 근사식의 답일 거고 이 자식이 2차 근사식의 답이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이 점을 P라고 한번 해볼게요. P라고 이미 제가 둬버렸는데 이 점을 P라고 해보겠습니다. 원래는 뭐라고 돼 있었죠? A, B 자리였죠? 자, 그러면 한번 해보자고. 그러면 이 자식은 0,0에서 x, y로 가는 무언가겠네. 목표치로 가는. 그래서 근사식이 n차 근사식이 높아질수록 오차항이 줄어들었죠. 자, 그러면 FP는 뭡니까? 0,0을 넣어주면 그냥 여기다 0,0 넣어주면 1이겠네. 됐나요? 자, 이거 벌써 0차 근사식 구했다. 1차 근사식 DFP는 뭡니까? DFP는 뭡니까? x-0, y-0과 뭘 내적해? Fx, fy를 내적하면 된다. 어? 왜죠? 원래 여기 무슨 자리? A, B 자리였다. 근데 0,0이니까 그게 내적 형태로 풀어주는 게 가장 빠른 것 같습니다. 됐나요? 그러면 fx에 대한 편미분을 구해봐야겠네. F, 자, 여기다가 쓸까요? Fx는 뭡니까? 2x sin y가 되겠죠? 편미분 x, y 항목이 없으니까 상수 취급 기억하시죠? 자, fx에다가 그럼 여기다가 0,0을 넣어주면 뭡니까? 0이 나오겠네. Fy는 2x cosine y 마이너스 sin y, 이것도 마찬가지 0,0 넣어주면 뭡니까? 1이 나오겠네. 그러면 이 항은 결국 뭐만 나올까? 이 자식이 0, 이거는 1. 그러면 여긴 뭐가 나와? Y만 나오네. 자, 그러면 1, 따라서 1차 근사식은 1 플러스 y가 답입니다. 생각보다 쉽네요. 맞아요. 내적으로 푸니까 금방 풀리죠. 됐나요? 자, 그러면 2차 근사식까지 구해보자고. FP는 그러면 어차피 0,0이니까 이 자식은 x제곱, y제곱, 2xy 형태로 각각 나오겠죠. 만약에 여기가 혹시 1,0이거나 그러면 뭐가 됩니까? x-1의 제곱, y제곱, 2x-y, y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계산이 조금 더 더러울 뿐이지 방식은 똑같다.
됐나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거는 뭐랑 내적해? Fxx 편미분, fyy 편미분, fxy로 편미분한 값과 내적을 취해주면 되겠다. 됐나요? 자, 그러면 제가 이건 직접 한번 계산해 보세요. 계산해 보니까 얘는 0, 얘는 마이너스 1, 얘는 1이 나옵니다. 해주면 얘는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2xy가 나와서, 여기서 중요한 거, 여러분들이 가장 실수 많이 하는 거는 그러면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을 더하면 2차 근차식이네요 하고 틀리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제가 채점을 할 때 이 factorial 빼먹지 맙시다. 이해됐죠? 얘를 여기다 넣어주면 여기가 이겁니다. 이 factorial 빼먹지 않도록. 이해됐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 5차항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네요. 자, 2차 근차식과 이걸 구하래. 그러면 FP 그냥 습관대로 DFP 밑에는 1 factorial이 있으니까 2 factorial분의 D square FP 더하기 5차항은 근차식까지 구한 거에 다음 항까지겠죠? 됐나요? 그러면 여기 R2라고 해볼게요. R2 뭐 넣었다고? P, T. 됐나요? 그럼 2차항은 얘 구하면 되겠고 5차항은 얘 구하는 건데 5차항은 좀 이따 이야기합시다. 2차 근차식 한 번 더 연습해볼까요? 영상 멈춰보고 당연히 풀어봐야 돼요. 자, FP는 0,0 넣어주면 1이 나옵니다. DFP는 뭐가 나옵니까? X, Y, FX, FY 넣어주면 얘는 X가 나옵니다. 됐나요? 얘가 1이 나오고 얘가 0이 나오니까 한번 계산해보세요. D square FP는 뭡니까? X제곱, Y제곱, 2xy와 뭘 내적해? FXX 얘도 0,0이니까 얘를 P라 잡는 거예요. FYY, FXY 여기에 따라서 다 그냥 해주면 되겠죠. 그럼 이 녀석은 뭐가 돼요? 계산을 해보니까 얘가 1이 나오고요. 얘가 마이너스 1이 나오고 얘가 0이 나왔습니다. 제가 계산해보니까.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2xy가 y제곱이 나옵니다. 됐죠? 자, 그럼 얘네 셋을 더해주면 뭡니까? 1 플러스 x 플러스 2 factorial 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이 답입니다. 2차 근차식은. 3차 근차식은 한 번 더 해주면 되겠죠? 계산이 좀 많을 뿐이다. 5차항은 뭡니까? 5차항은 여기 좀 긋고 밑에다 적어줄게요. R2PT야. 우리가 얘 원래는 이제 한 차수 큰 거니까 3 factorial 분의 D 3승 F인데 여기다가 PT를 넣어줬다고.
됐나요? 그러면 자, 똑같이 해주는 거예요. 똑같이 3 factorial 분의 1 해주고 d3승 요거 해주면 x 3승, 3x 제곱 y, 3xy square, y 3승. 이거 뭘 내적해? 지금 이렇게 보는 겁니다. Fxxx, fxxy, fxyy, fyyy를 내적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 무슨 값이 들어갈까요? Pt의 값을 넣어줘야겠죠. Pt가 뭡니까? Pt는 문제에서 0,0에서, 그러니까 이 자식이 0,0에서 어디로 가? x, y로 가. 플러스 t, x, y. 어떤 교재에서는 t를 c로 두는 데도 있습니다. 그냥 뭐 두는 거는 다른 거니까 다. 그러면 얘는 뭡니까? Tx, ty다. Pt가. 이해됐나요? 그러면 이렇게. 자, 그러면 이걸 일일이 다 구해줘야 돼요? 네, 다 일일이 구해줘야 됩니다. Fxxx를 구해주면 ex 코사인 y가 나오고요. Fyyy를 해주면 ex sin y가 나옵니다. 그리고 fxxy를 구해주면 마이너스 ex sin y, fyyyx equal 마이너스 e x승 코사인 y. 됐나요? 당연히 자, 이거 혹시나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t는 0부터 1까지입니다. T가 0일 때는 뭡니까? 0,0이죠. T가 만약에 1이 되면 뭡니까? x, y죠. 이해됐나요? 근데 목표치 근사니까 1에 도달할 수는 없겠죠. 딱 목표치에 딱 도달할 수는 없다. 근사 오차가 있으니까. 자, 그러면 이것들을 그냥 다 대입해줘서 나열해주면 3 factorial 분의 1 벡터 표시입니다. 이거 벡터. Ex 코사인 y에다가 뭘 넣어준 값? P, t 이렇게 적어줄게요. 그냥 이걸 일일이 넣는 게 아니라 pt를 넣어주면 되고 x 3승 더하기 마이너스 ex sin y sin y pt 3x 제곱 y 더하기 마이너스 ex 코사인 y pt를 넣어주고 3xy square 더하기 ex sin y pt를 넣어주고 y 3승.
이렇게 이게 정답입니다. 길죠? 오차항은 이 정도 개념을 알고 계시면 구할 때 조금 응용을 하셔서 구하셔도 되고, 이 정도만 아시면 저는 된다 생각해요. 기초적인 거는. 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여러분들은 1변수와 2변수 비교해드렸죠, 위에서. 이것들의 각각에 대해서 내적으로 풀 때 가장 편하다라는 것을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